아, 저녁은 먹었는데 어디 갈 데도 없고 나가기도 귀찮고 어, 문화생활을 하고 싶은데 말이죠. 어, 그런데 우리 집 발코니에서 정말 멋진 콘서트를 볼 수 있다면 여러분 어떤 기분이 드세요? 합창단이 시민들을 찾아서 정말 멋진 공연을 보여준다고 하는데 가는 아파트, 가는 공원마다 지금 호응이 뜨겁다고 하거든요. 제가 오늘 원주 시립합창단의 발자취를 한번 따라가 볼게요. 공연에 목마른 시민들을 위해 코로나 시기에 선보였던 프로젝트가 새로운 문화로 사랑받고 있는 이야기. 행복을 전하는 아름다운 하모니를 발코니에서 지금 만나봅니다. 정기 공연 준비가 한창인 원주시립합창단 단원들. 최고의 기량을 갖춘 단원들은 특별한 공연으로 사랑받고 있다는데요. 우선 어떤 합창단인지 알아봐야겠습니다. 아니, 단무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 여기서 연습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되게 엄숙한 거예요.
<laughs> 어, 저희 원주시립합창단은 원래 그 천구백팔십팔 년도 창단이 돼서 삼십 년이 넘었고요. 그 다음에 이천육 년도에 이제, 어, 대학에서 성악을 전공하신 분들이 오디션을 통해서 이제 선발이 돼서 전문 합창단으로 지금 재창단을 해서 지금 한 십팔 년 차 정도 전문 합창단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역사가 엄청 깊은데요.
네네.
아, 제가 보니까 단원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어, 어, 몇 분이에요?
네네. 지금 노래 부르는 단원은 지금 서른네 명, 그 다음에 이제 반주자 두 명, 그 다음에 지휘자님 계시고, 여기 이제 저희 사무국에 이제 직원들이 또 있습니다.
일 년에 여섯 번의 정기 공연과 찾아가는 콘서트와 버스킹 등 사십 회 이상의 공연을 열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데요. 세계 합창 심포지엄에 대한민국 대표로 참석했던 명실상부 국가대표 합창단. 올해에도 세계 합창대회에서 개막 공연을 맡게 된 자랑스러운 합창단입니다. 아니, 이렇게 대단한 분들이 여러분의 아파트 바로 앞에서 어, 유료 공연 아니죠. 무료로 <laughs> 공연을 해주신다고 하는데요. 이런 공연이 어떻게 생겨나게 된 거예요?
그 이천 년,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코로나가 시작이 됐잖아요. 그때 이제 모든 공연이 다 취소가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답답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공연 단체로서 어떤 방법으로 이제 공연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그러면 집에서 볼 수 있는 공연을 한번 준비해보자 해서 저희가 아파트로 찾아가서 베란다에서 이렇게 집에서 안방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공연을 준비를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음. 거리두기로 인해서 시작된 발코니 콘서트가 거리두기가 끝난 지금도 인기가 많다는데요. 지금 공연이 몇 회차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저희가 삼월 말에 시작을 했고요. 지금 오늘 공연이 두 번째 공연이고요. 오늘은 일곱 시, 저녁 일곱 시에 반곡동에 삼 차 아파트가 있거든요. 거기서 지금 공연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어, 반곡동의 푸땡땡 아파트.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제가 이따가 달려가겠습니다. <laughs>
네, 여보세요?
어, 지금 방금 단무장면 전화 왔는데, 어, 좀 이따 비 예보 있다고 오늘 공연 취소한다네요.
네.
다시 찾은 한 아파트 단지. 네, 여기는 바로 푸땡땡 아파트 아니죠. 유땡땡 아파트에 제가 와 있는데요. 어, 진짜 이 주 만에 뵙는 것 같아요. 날씨까지 받쳐줘야 볼 수 있다는 그 귀한 공연, 오늘 바로 이 아파트에서 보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이날은 공연을 즐기기에 딱 좋은 날씨에 딱 좋은 분위기에 기분까지 근사한 그런 좋은 날입니다. 아파트 공원에 무대가 만들어지고 리허설을 위해 단원들도 모습을 보이고, 자, 이제 주민 관객들 즐길 준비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뭐 하는 건지 알아요?
리허설 중입니다.
몰라요.
일곱 시에 시작합니다.
어, 모르는데 그냥 찍는 거예요, 일단?
네.
어, 뭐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뭐 하는 것 같아요?
아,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인터뷰 할 거면은 우리 우와, 완전 재밌어요.
어떻게? 어. 아, <laughs> 인터뷰는 이렇게 해야 된대요. 어, 지금 주민분들이 여기서 분리수거를 하고 계시거든요. 저기, 저 놀라셨겠지만 죄송하지만 오늘 이 아파트에서 공연이 있어요.
네.
혹시 알고 계세요?
아, 네네. 방송 나오더라고요.
어, 방송에 나와서 알고 계신 거예요? 어, 근데 공연 안 보고 지금 분리수거하고 계신 거예요?
네, 네, 네. 아, 네. 전 그냥 베란다에서 보려고.
아, 아, 큰 뜻이 있으셨구나.
<laughs> 네.
네, 우리 도시의 자랑스러운 합창단이 집 앞에 공연하러 왔습니다. 발코니 창문을 활짝 열고 환영하고 소통해 주셔야죠. 아니, 제가 리허설 하시는 모습을 봤는데요. <laughs> 아니, 엄마한테 꼭 붙어 있어요. <laughs> 어떠세요? 공연 때도 안고 하실 건 아니실 것 같은데.
아, 그렇죠. 걱정이 되네요.
아.
<laughs> 공연 보니까 좋아요?
어, 끄덕끄덕했어요. <laughs> 모르겠어.
몰라요.
어, 이거 모르세요?
네.
<laughs> 아니, 지금도 이렇게 가요가 흘러나오고 있는데 저는 사실 시립합창단이라고 해서 뭔가 클래식을 예상하고 왔거든요.
네네. 네. 네. 네.
어, 이렇게 선곡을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 일단 클래식을 알리기 위해서라도 어, 시민들한테 더 많이 다가가야 되고, 또 저희가 시민에 봉사하는 단체다 보니까 어, 저희가 기본적으로 하는 클래식 이외에도 가요나 또 이런 팝을 위주로 이렇게 어, 찾아가는 음악회는 꾸미고 있습니다. 네.
어. 아름다운 저녁 노을이 공연장 분위기 한껏 띄워주고 저녁 일곱 시 드디어 공연 시간이 됐습니다. 단지 내 공원과 주차장으로 나와 산책하듯이 공연을 기다리는 주민들과 발코니 앞에서 대기하는 주민들 모두 즐길 준비 마치고,
아니, 여기는 지금 캠핑 의자까지 갖고 나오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만반의 준비를 하셨어요?
네, 아기하고 같이 와서 좀 좋은 시간 한번 가져보려고 그래서 나왔습니다.
음, 그러니까 가족들이 뭐 멀리 캠핑 안 가도 그냥 집 앞에 나와서 즐기시는 거잖아요.
네.
오늘 기대되세요?
네. 아, 예, 이거 또 시립합창단에서 나오신다고 하니까 너무 기대되고요. 좋은 공연 기대하겠습니다.
아, 네. 재밌게 즐기다 가세요.
네.
<laughs>
그럼 지금부터 원주시립합창단 찾아가는 음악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곡은요, 경복궁 타령이라고 합니다.
원주 시립합창단은 한국 합창의 특징인 맑고 깨끗한 사운드와 유럽 합창의 특징인 깊은 울림이 접목된 소리로 합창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는데요. 이러한 합창 사운드를 바탕으로 폭넓은 레퍼토리를 소화하고 있고 지휘자의 독특한 음악적 해석이 더해져서 북유럽의 정통 합창을 구사한다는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뜨거운 호응으로 어둠 속에서 빛나는 순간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아니, 오늘 공연이요.
네.
반응이 진짜 너무너무 뜨거웠잖아요.
맞습니다.
평소와 비교해서 오늘 반응이 어땠어요?
오늘 굉장히 반응이 좋은 편인데요. 다른 데 아파트도 이 정도 반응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아, 이 여유 있는 모습.
<laughs>
<laughs> 그렇죠? 아, 다른 데도 이 정도 반응이 나오신다는 말씀이시군요.
네네, 맞습니다.
정말 멋있는 무대가 필요한 게 아니라 멋있는 공연이 있으면 그냥 거기가 무대가 되는구나 이렇게 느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앞으로 이 원주 시립합창단의 목표라든지 계획도 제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합창단은 국가대표 합창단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저희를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합창단인데요. 어, 더 나아가서 정말 원주 시민들 누구나가 원주 시립합창단 하면 정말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그런 합창단이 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아, 저 진짜 오늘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위로와 격려를 전하려 시작한 발코니 콘서트가 지금은 행복을 전해줍니다. 단원들의 열정과 젊은 패기, 에너지로 성장하는 우리들의 합창단, 그 특별한 무대를 응원합니다.